삥!
얍!
그럼 dice roll로 정해볼까요?
오케이, dice로 합시다.
나나나나 아세이! 오.
오!
오기에 오.
오기에 저는 그럼 십오.
어, 어, 아, 아니, 한 끗 차이로 지다니.
육! 그하하하! 그하하하! 성공.
Duel!
Duel! Standby main.
진행하십시오.
에마젠시 사이버発動. 덱에서 통상 소환할 수 없는 기계적 비속성 몬스터를 패에 넣습니다. 체인.
체인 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저는 드라이트론 아르제타.
아, 아, 없습니다.
자, 처리 후에 드라이트론 노바 발동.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 특수. 뭐라? 아하. 준지 뭐 어쩔 수 없죠. 음! 저는 루타델타 특수 소환할게요. 뾰랑. 저는 end phase. 예, 파괴될게요.
하, Draw!
하시죠. 오케이.
내 패는 여섯 장, 상대 패는 네 장.
<laughs>
이게 춘식의 치의 힘인가요? 자, Draw stand main.
없습니다.
오노파나마이조.
어, 하시죠. 원래 안 좋은 거 아닌가? 면식하면은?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인정. <laughs> 맞아, 맞아. 너무 좋은데? 철수 전선 키트 묘지로 보내겠습니다.
아, 오케이.
철수 전선 키트 효과선.
진행.
철수 전선 나베를 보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효과선!
오케이.
케라스 효과선 돈 코스트.
준식이지!
아, 이 말도 안 돼. 케라스 특수 소환.
만들어!
음, Drop the beat. 효과선.
오케이.
그러면 특수 됐으니까 비트 효과선 하겠습니다.
진행. 아! <laughs> Oh my god.
음, Draw만 하시게. 공화당의 전령 필로 효과선.
오케이.
라팔이 특수됐으므로 체인트리 일 라팔의 효과, 체인트리 이 필로의 효과로 공화단의 격수 돈파를 지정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처리하겠습니다.
네.
Draw.
헵.
그러면은 세 장 넘길게요.
네. 좋아. 아!
함정, 함정 필요 없단 말이지. 여기까지 온 이상 뒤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게. 오, 비트.
비트 가져오겠습니다. 어?
네 장
나와라. 아포로사.
알아 만들어.
테라스 효과 선언. 엄청 멋진 페리지트 소환.
야, 네.
페리지트의 효과 선언.
오케이.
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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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몬스터 효과 네 번 맞는다고?
<laughs> 페리지트 효과 선언.
오케이.
프랙탈 효과 선언. 아무거나.
야,
A Battle Phase. 아폴로 펀치.
맞습니다.
루가르 펀치.
오케이.
베어브룸 펀치.
오케이.
프랙탈 펀치.
이야.
와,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아무것도 없다니.
그러면 이번에는 또 제가 성공하겠습니다. 시작.
듀엘!
듀엘! 스탠바이 메인 에머전시 사이버発動.
또 그 녀석.
그렇죠.
개사불.
<laughs> 오케이. 그러면 기계적 빛속성의 벤 알파 패해놓겠습니다.
음. 흠.
그 후에 드라이트론 노바를 발동. <laughs> 오케이!
진행! 아, 이렇게
저는 아르제타 특수 소환할게요.
내줄 수밖에 없는 것인가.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 저는 아르제타 릴리즈하고 패 벤 알파 효과를 발동.
진행!
이 카드를 특수 소환을 하고 <laughs> 뭐 만들고 있었어.
아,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위식 몬스터 서치하겠습니다.
인정!
벤텐 가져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 후에 저는 패 벤텐 릴리즈하고 묘지의 아르제타 효과 발동. 릴리즈하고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하고 위식 마법을 서치하겠습니다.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그리고 릴리즈된 벤텐 효과를 발동. 디바이너 갖고 오겠습니다. 드체로 엑시즈 바흐뮤베타 엑시즈 소환 성공 시 효과를 발동. 덱에서 드라이트론 카드 한 장 묘지로 보내겠습니다. 드라이트론 메테오니스 디알에이 덤핑 디바이너 공수하겠습니다. 효과 발동. 아크 데크레아라를 묘지로 보내고 레벨을 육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리 후에 묘지로 보내진 아크 데크레아라 효과로 벤텐을 설치할게요. 저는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발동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벤 알파 하나랑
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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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laughs> 하나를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 있는 벤텐 위식 소환하겠습니다.
를?
야, 두 체력. 싱크로 소환 조건은 앞면 표시의 레벨 오 이상의 같은 레벨의 튜너와 비튜너. 여기를 내겠습니다.
음, 네.
전인 처리 후에 패 벤텐 릴리즈하고요. 에르감마 효과. 저는 에르감마 특수하고 그 후에 묘지에 벤알파 특수하겠습니다.
음흠.
그리고 릴리즈된 벤텐 효과로 덱에서 벤텐 소치. 그러면 처리 후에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효과 에르감마 지정해서 공격력을 천 내리고 이 카드 회수하겠습니다.
음흠. 네.
그 후에 엑시즈 두 번째 바흐뮤베타.
와우, 퍽.
그리고 저는 카드 한 장 세트.
음흠.
그때 철킹 효과.
음흠.
와이. 저는 크리스탈 윙 싱크로 드래곤을 여기 좀 위험한데 여기로 <laughs> 특수 소환. 그리고 세트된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발동.
음흠.
저는 바흐뮤베타랑 이 서재 써서 묘지에 메테오니스 디알에이 특수 소환.
음. 오케이.
엔드.
음. Draw! Standby. Main phase.
진행.
어리석은 매장 발동식 체인 있으신가요?
그럼 저는 으라라 하겠습니다.
응.
오, 릴리즈하고 발동인가요?
네.
그러면 바흐뮤베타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음.
자신 필드에 기계적 위지 몬스터가 존재하고 상대가 마함을 발동했기 때문에 서재 하나 제거하고 무효 파괴하겠습니다. 저는 뱅알파
그 후 키트 효과.
효과 발동 무효하고 파괴하겠습니다.
서렌 있음?
서렌, 서렌 없습니다.
오케이. 안돼! 엔드!
좋았어! Draw! Standby main battle!
<laughs> 인정!
<laughs> 야!
<laughs>
좋아, 가자! 하나, 둘, 셋, 듀얼!
듀엘! 스탠메.
없습니다.
연무 탱키 발동!
진행! 탱키 진짜 세다.
아니 그러니까 증원이 제한인데 공격력도 올려주는 챙기가 왜 <laughs> 무지냐고.
맞아.
바로 발동.
진행!
음, 너무 좋아요.
오호.
키트 효과 선언!
네, 하세요.
너백 효과 선언!
오케이.
치킨.
오.
키트 일반 소환.
일반 소환 진행.
천.
두 장. 체인하겠습니다. 준식이지!
음, 어림도 없구만.
아!
감히 드로우를 보려고 해?
아!
아주 그냥 못됐어.
오. 오케이.
음, 왠지 한 장을 리볼트 같은. 오! 무엇?
도장 세트.
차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 장 드로우! 오, 나의 이카리를 받아라.
음?
Standby main!
진행!
해피의 깃털 발동! <laughs> 역시 있었군.
있었어.
오케이. 아쉽죠?
너무 아쉽.
오케이.
다시 시도하고. 러벨 서치 일, 특수 펌핑 이.
네. 그럼 그러면 드라이트론 노바 발동 진행했지요?
업, 없어요.
덱에서 드라이트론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합니다. 아르제타 하겠습니다.
네.
Battle phase! 자, 공격 선언. 샹! 메인 투 하겠습니다. 저는 아르제타 릴리즈하고 벤 알파 효과를 발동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저는 벤텐 가져올게요.
인정?
그 후에 벤텐 릴리즈하고 아르제타 효과 특수하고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릴리즈된 벤텐 효과 디바이너 갖고 올게요.
인정? 말문이 막히네. 에? 인정?
디바이너 묘사하겠습니다. 효과.
응?
저는 아크디크레라 묘지로 보내고 레벨을 육으로 만들고 그 후에 얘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이 효과로 가져오는 카드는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디알엘 그리고 엑시즈 바흐뮤베다 효과 발동.
응? 아. <laughs> 안 돼!
에르감마. 저는 오로카나 와이소 하츠도 루타 델타. 그 후에 패 디알에이 릴리즈하고 묘지의 루타 델타 효과.
으흠.
이 카드 특수하고 패 이거 보여주고 완드로 하고 싶어요.
제발.
완드로! 아오, 오! <laughs> 저는 루타델타 릴리즈하고 묘지 에르감마 효과.
뭔데?
이 카드 특수하고 그대로 얘를 또 특수하겠습니다.
어허.
저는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발동!
진행.
바흐메타의 소재 두 개를 써서 묘지 디알에이 특수소환!
아하, 아하. 진행. 진행하세요.
그리고 메테오니스 드라이트론 효과로 얘 내리고 패 놓을게요.
회수.
네, 회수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두 채로 나와라! 아나콘다!
어, 어, 아, 아!
<laughs> 교체로 엑시스! 두 번째 바흐뮤 베타! 아나콘다 효과 발동. 저는 네오스 퓨전을 묘지로 보내고 효과 발동.
뭐요?
네오스! 그리고 슬프게도 패에 있던 <laughs> 레인보우 네오스 융합!
아,
나와라! 레인보우 네오스! 레인보우 네오스의 효과 아나콘다를 묘지로 보내고 덱으로.
내가
아쉽게도 여기서 엔드를 할 수밖에 없군요. 자, 넘을 수 있나? 드로우 스탠드 없습니다.
프랙탈 효과 쓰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뽑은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으라라를 던지겠습니다.
아, 왜 드로우가 저거야?
드로우 으라라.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음.
들어 팔천. Battle phase.
오케이.
바흐뮤 베타 공격. 아, 오케이. 그럼 네오스 사천오백.
으악!
마지막이다. 디알에이 공격.
으악! 으악!